오늘 보실 말씀은 이사야 삼십칠 장 오 절에서 삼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목은 삼십오 절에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내가 나를 위하여 내 종 다윗을 위하여, 오늘 본문의 주제이기도 합니다. 먼저 오 절에서 칠 절은 히스기야 왕의 기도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지난주에는 히스기야 왕이 앗수르 왕의 침략을 통해서 자신의 모습을 발견했음을 살펴보았습니다. 앗수르 왕의 그 침략을 통해 자신의 모습을 보니 자신은 하나님을 위해 우상을 없앴고 산당을 무너뜨렸고 정말 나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예배자라 그렇게 철석같이 믿고 있었는데 앗수르 왕이 쳐들어오니 나는 돈을 의지하고 사람을 의지하고 있는 죄인이었구나. 아수, 히스기야 왕이 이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감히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할 수가 없죠. 기도하려고 하나 기도할 힘이 없습니다. 이걸 표현할 때 아이를 낳으려 하나 해산할 힘이 없도다. 이때 히스기야가 깨닫게 되는 것은 하나님의 언약입니다. 아, 이런 내가 구원받으면 하나님의 언약 때문이구나. 그 언약이 바로 삼십오 절 대저 내가 나를 위하여 내 종 다윗을 위하여 이 성을 보호하며 구원하리라. 히스기야는 자신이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감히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인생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히스기야 왕에게 구원을 주십니다. 그 이유는 언약 때문에. 이 언약은 창세전에 이미 주신 언약으로 아브라함에게 주신 언약이고 다윗에게 주신 언약입니다. 그래서 하시는 말씀이 내가 나를 위하여 그리고 내 종 다윗을 위하여 너를 구원하리라. 이 말씀의 의미는 히스기야 왕이 기도했기 때문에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히스기야 왕이 기도했기 때문에 문제가 해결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언약 때문입니다. 내가 너와 내 종에게 약속한 그 언약 때문에 너와 이스라엘을 구원한다. 오늘날 많은 성도들이 기도하면 문제가 해결되는 줄 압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정말 정성을 다해 간절히 기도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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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은 다 죄 아래 갇혀 있고 이 세상은 하나님의 진노 아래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은 하나님의 진노 아래 있고 이 세상은 불에 타 사라질 세상인데, 이런 세상에서 성도들이, 하나님의 자녀들이 불에 타 사라질 세상의 것을 달라고 간절히 기도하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좋아하시겠습니까? 하나님 그 기도 응답하실까요? 불에 타 사라질 이 세상에서 하나님, 우리 자녀들 이 세상에서 잘 살게 해주시고 내 문제 해결해 주십시오. 여러분, 이러면 하나님이 기뻐하고 좋아하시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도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이 충돌입니다. 하나님이 성도에게 원하는 것과 성도가 하나님께 원하는 것이 충돌을 일으킵니다. 이 충돌이 일어날 때, 그때 은혜가 무엇인지를 깨닫게 됩니다. 성도가 기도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과 내 뜻이 충돌해야만, 여러분 이게 바로 기도입니다. 하나님의 뜻과 내 뜻이 충돌해야만 그때 은혜가 등장을 합니다. 이 세상 모든 사람의 기도는 전부 다 이 땅에서 내 뜻 이루며 사는 겁니다. 아무리 성도라 하더라도 다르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소원은 뭡니까? 저의 소원은 이 세상에서 맘 편히 사는 것, 이게 저의 솔직한 소원입니다. 돈 걱정 없이 살고 싶고, 사람 걱정 눈치 보지 않고 살고 싶고, 내 자녀들 걱정하지 않고 살고 싶습니다. 정말 누리고 싶은 거 다 누리면서 살아보고 싶습니다. 그러나 현실은 돈 걱정이요, 자녀 걱정이요, 사람 눈치 보는 겁니다. 그러니 제가 무슨 기도하겠습니까? 밤낮 하나님께 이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기도의 제목은, 세상에서 잘 살고 싶어하는 이 기도의 제목은 하나님의 뜻과 충돌을 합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에서 나를 건져내셨는데 나는 이 세상 붙들고 여기서 안 떨어지려고 하니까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과 나는 서로 충돌하게 되는 거죠. 이때 하나님의 은혜가 등장을 합니다. 이 은혜를 설명한 것이 그 유명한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에서 칠 절의 말씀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자, 육 절 보십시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에 기도하라. 이 세상 살아가면서 필요한 모든 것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하나님께서 기도하라 그러셨습니다. 아프십니까? 기도하십시오. 돈이 필요하십니까? 기도하십시오. 급한 문제가 생겼습니까? 기도하십시오. 시험 잘 치셔야 됩니까? 기도하십시오. 염려하지 말고 기도하십시오. 그런데 이어지는 말씀은 기도하면 내가 그 기도의 제목에 다 응답하고 해결해 줄게가 아닙니다. 칠 절 보십시오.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기도의 응답이 뭐라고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는 것. 이것이 바로 기도의 응답입니다. 나는 지금 세상만 보입니다. 세상에서 성공해야겠고 시험도 잘 쳐야겠고 돈도 많이 벌어야겠습니다. 나는 지금 당장 돈이 필요합니다. 먹고 살아야 됩니다. 너무너무 상황과 환경이 힘들고 어렵습니다. 그래서 기도하면 세상의 하나님은 내 기도 제목에 응답해 주는 것이 아니라, 이 기도의 소원을 들어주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신답니다. 여러분, 이게 기도의 응답입니다. 세상을 향해 있는 내 마음과 생각을 그리스도 예수 안으로 모은다는 이야기입니다. 십자가의 예수님 안으로 내 마음과 생각을 모으니 그때 터져 나오는 것이, 아, 이것이 은혜구나. 나는 끊임없이 세상만 바라보고 있는 죄인인데 이런 나를 살리려 십자가에서 예수님 죽으셨으니, 그렇게 내가 받은 구원이니, 그래서 터져 나오는 고백이, 주여, 저는 이런 대우, 이런 상황에 처한 것이 마땅합니다. 저는 죄인입니다. 사나 죽으나 주 뜻대로 이끄소서. 순종하게 되는 이것이 세리의 기도 아닙니까? 가슴을 치며 주여 저는 죄인이로소이다. 그러니 기도하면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하면 십자가에 예수님이 보입니다. 이것이 기도의 능력이고 기도할 때 성도가 경험하게 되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이 은혜를 경험하십시오. 내 뜻 무너지고 하나님의 뜻이 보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요한복음 육 장 사십 절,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아버지의 뜻이 뭔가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아버지의 뜻입니다. 자, 그럼 이제 다시 오늘 본문으로 돌아가서 오늘 본문의 히스기야 왕이 처한 상황, 이 문제가 해결되는 것은 히스기야 왕이 기도해서가 아닙니다. 오늘 본문의 문제가 해결되는 것은 하나님의 언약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시 삼십오 절, 이 언약을 한 내 나를 위하여, 그리고 이 언약을 준 다윗을 위하여 내가 이 문제를 해결했다. 이 오늘 본문의 주제입니다. 그럼 이제 오늘 본문 육 절부터 이 내용을 간단하게 정리하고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육 절과 칠 절 말씀 보십시오. 이사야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희 주에게 이렇게 말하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들은 바 앗수르 왕의 종들이 나를 능욕한 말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내 영을 그의 속에 두리니 그가 소문을 듣고 그의 고국으로 돌아갈 것이며 또 내가 그의, 그를 그의 고국에서 칼에 죽게 하리라. 하나님께서 히스기야 왕에게 앗수르 왕으로 인해 두려워하지 마라. 그는 어떤 소문을 듣고 자기 나라로 돌아갈 것이고 자기 나라에서 칼에 찔려 죽을 것이다. 자, 팔 절부터는 그 어떤 소문을 듣고 자기 나라로 돌아가는 앗수르 왕의 이야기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구 절 보시죠. 그때의 앗수르 왕이 구스 왕 디르하가의 일에 관하여 들은즉 사람들이 이르기를 그가 나와서 왕과 싸우려 한다는지라. 자, 구스 왕이 앗수르를 쳐들어온다라는 소식을 앗수르 왕이 전해 들었습니다. 그래서 앗수르 왕은 급히 앗수르로 철수를 하게 됩니다. 철수를 하면서 포위하고 있던 이 예루살렘을 향해 엄포를 놓습니다. 그게 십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내용입니다.
너희들 항복할 준비를 해라. 지금 내가 가지만 나는 다시 온다. 그 어떤 신도 내 손에서 자기 백성을 구원해 내질 못했다. 그러니 너희들 항복할 준비하고 기다려라. 십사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내용은 이 앗수르 왕의 협박 앞에 히스기야 왕이 기도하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십육 절부터 보시죠. 주는 천하만국의 유일하신 하나님이시라. 주께서 천지를 만드셨나이다. 십구 절 그들은 신이 아니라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일 뿐이요 나무와 돌이라. 이십 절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이제 우리를 그의 손에서 구원하사 천하만국이 주만이 여호와이신 줄을 알게 하옵소서. 히스기야 왕의 기도는 하나님만이 유일한 신으로 천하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이십니다. 이제 우리를 구원하셔서 천하 만국의 유일한 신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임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자, 기도의 내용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어디 하나 흠잡을 데가 없죠. 우리를 구원하여 여호와만이 천하 만국의 유일한 신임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그런데 이 기도에 대한 하나님의 대답은 좀 다릅니다. 이십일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 그 하나님의 대답이 기록되어져 있는데 그 핵심은 계속 살펴보고 있지만 삼십오 절입니다. 대저 내가 나를 위하여 내 종 다윗을 위하여 이 성을 보호하며 구원하리라. 하나님은 지금 이런 히스기야에게 하시는 말씀이 나는 너의 기도 때문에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것이 아니다. 나는 내 언약 때문에 너를 구원한다. 하나님 자신 때문에, 그리고 내 종 다윗을 위하여. 히스기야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은 일단 먼저 앗수르 왕이 왜 이스라엘을 쳐들어왔는가, 여기에 대한 이야기를 하십니다. 이십육 절을 보십시오. 내가 어찌하여 듣지 못하였느냐? 이 일들은 내가 태초부터 행한 바요 상고부터 정한 바라. 앗수르 왕이 지금 예루살렘을 포위하고 예루살렘을 위기에 빠뜨린 이 일은 하나님께서 태초부터 상고부터 이미 정해놓은 일이라 하십니다. 그 이유는 히스기야 왕으로 하여금 넌 죄인이야, 이 사실을 알게 하려고. 히스기야 왕이 아, 난 죄인이구나, 나는 구원자가 필요하구나, 이 사실을 알게 하려고 태초부터 하나님은 앗수르 왕을 정해 놓으셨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인생입니다. 우리도 똑같습니다. 지금 우리가 처한 이 상황과 형편, 오늘 우리가 만나게 되는 모든 사람들은 전부 다 창세전부터 하나님이 이미 준비해 놓으신 상황이고 사람들입니다. 왜요? 우리를 십자가의 예수님께로 인도하기 위해서입니다. 이 땅에 수많은 교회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작은 이레 교회에서 함께 신앙생활 하시고 하게 하시고 수많은 목사가 있는데 저 같은 목사의 설교를 듣게 하신 이유도 우리를 모아 예수님께로 인도하게 하려고.
꼭 우리 이레 교회에 나와야만 예수님께로 나아갑니까? 그런 거 아니죠. 꼭 제 설교를 들어야만 예수님께로 나아갑니까? 그런 거 절대 아닙니다. 어느 교회든 다 같은 하나님의 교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이레 교회와 저를 사용해 주시니 그저 감사할 뿐이죠. 그래서 성도에겐 모든 일들이 협력하여 우리를 십자가의 예수님께로 인도하고 끌고 갑니다. 이 사실을 알면 모든 일에 감사요 은혜뿐입니다. 하나님께서 히스기야 왕에게, 그리고 오늘 저에게, 우리들에게 앗수르 왕의 침략은 태초부터 이미 정해놓은 것이다. 놀라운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나서 하시는 말씀이 삼십오 절. 내가 너희를 구원함은 너희의 기도 때문이 아니라 내가 나를 위하여 그리고 내 종 다윗을 위하여이다. 하나님께서 내가 나를 위하여, 이 의미는 하나님께서 언약하셨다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이 하신 언약을 지키기 위하여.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언약을 주었습니다. 내가 너에게 저 하늘의 별과 같은 자손을 주겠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 언약을 하셨기 때문에 아브라함의 후손은 하늘의 별과 같은 자손이 이 땅에 오시기까지 절대로 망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입니다. 이걸 하나님께서 내가 나를 위하여, 내가 한 그 언약을 지키기 위하여, 내 종 다윗을 위하여, 이 의미도 똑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을 다윗에게 똑같이 주었습니다. 사무엘하 칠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 말씀 보십시오. 그가 만일 죄를 범하면 내가 사람의 매와 인생의 채찍으로 징계하려니와 내가 네 앞에서 물러나게 한 사울에게서 내 은총을 빼앗은 것처럼 그에게서 빼앗지는 아니하리라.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너의 자손이 죄를 범하면 내가 사람의 매와 인생의 채찍으로 다스리겠지만 그러나 멸망시키지는 않겠다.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다윗의 씨를 통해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그 하늘의 별과 같은 자손을 주겠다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의 시작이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고 다윗에게 약속하신 그 하늘의 별과 같은 자손이 예수 그리스도다. 신약 성경은 이렇게 시작을 하는 거죠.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서 오늘 본문에 히스기야와 이스라엘 민족이 구원을 받습니다. 그 이유는 히스기야 왕이 기도했기 때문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민족들이 회개해서도 아닙니다. 그들이 구원받는 이유는 하나님의 언약 때문입니다. 이 언약은 내가 너에게 아들을 주었다. 그 아들 때문에 너희를 구원한다. 이 아들이 누군가요? 예수 그리스도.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언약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이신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히스기야 왕이 구원을 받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받은 이 구원은 우리가 기도했기 때문에 받은 것 아니고 우리가 회개했기 때문에 받은 거 아닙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따라 받은 구원입니다. 이 언약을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표현했고 이 하나님의 사랑이 십자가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내가 기도하고 내가 회개해서 받은 구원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받은 구원이기 때문에 로마서 팔 장 삼십오 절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삼십구 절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가 없으리라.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히스기야 왕의 기도와 그리고 하나님의 응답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히스기야 왕의 기도가 어떤 내용인가? 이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 기도의 내용이 영에 관한 것인가 육에 관한 것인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기도의 응답은 뭐라고요? 모든 일에 기도하십시오. 그런데 기도의 응답이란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는 것. 여러분, 이것이 바로 기도의 응답입니다. 기도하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 마음과 생각이 지켜집니다. 내 마음과 생각이 예수님께로 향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정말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응답입니다. 내가 너를 구원하는 것은 네가 기도했기 때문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때문이다. 이것이 오늘 본문이 가지는 핵심입니다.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에 늘 세상을 바라보고 세상의 것을 원합니다. 이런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내가 너를 구원하는 것은 너를 보는 것이 아니라 너를 살리기 위해 십자가에 죽은 예수 그리스도 때문이다. 이거 달리 표현하면 내가 너를 구원하는 이유는 내가 너를 대신하여 죽었기 때문이다. 우리가 받은 구원은 이렇게 받은 구원입니다. 이 구원의 은혜를 깊이 알아갈수록 성도는 사도 바울처럼 이 신앙의 고백이 안 나올 수가 없습니다. 이제는 내가 살아도 주를 위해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 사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나는 주의 것이로다. 이 신앙의 고백이 나올 수밖에 없죠. 이 신앙의 고백으로 남은 한 주를 그리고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